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여기가 어디냐면 이천의 이천가구공단. 일로 들어가야 되나? 삼천 평이라대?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근데 그래 안 보이는데?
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오늘 이천에 저기 가구를 조금 살라고 왔는데 소파하고 식탁, 의자 요거 한번 보러 왔는데 여기는 정찰제더라고요. 크다니까 이제 서울에서 또 이천까지 내려왔는데 일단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웬만하면 살 것 같습니다. 눈탱이 당해도 한 사지 않을까? 요 이천가구공단 여기 딱. 근데 금액이 다 붙어 있어서 진짜 좋다 맞지?
이런 식으로 확장하실 수.
어, 내가 그 사고 싶다는 거 그거다.
저희 상판 다 세라믹 식탁이에요. 뜨거운 거 올려놔도 변형 없고.
의자 포함해서 구십팔만 원인 거죠.
네, 저희 다 의자 포함 가격으로 제시돼 있는 거고요.
모션 그것도 있죠.
네, 그러니까 요즘에 제일 잘 나가는 게 무빙 소파 위주로 많이 나가요.
네, 이 블록 세 개 다 움직, 움직이고요. 만약에 이게 패브릭을 원하시지 않으시면은 가죽으로 변경 가능하세요.
이게 모타가 에이에스가 한 얼마 정도 돼요?
일 년 무상이긴 한데 이제 고객님 과실이면은 그거는 비용 발생하세요.
예, 예. 예, 예, 예. 오.
방수도 돼요? 네, 이거 생활방수 되고요. 요즘에 그 이지워시라고 해서 뭐 묻으면 물티슈로 지워지는 그런 원단이에요.
어. 소파 여기랑 또 딴 데도 있어요?
계속 곳곳에 소파들이 다 있어서 아예 한 바퀴 돌아보셔야 돼요.
아, 아, 아. 아. 예, 예, 예. 와.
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
와. 야, 옆에 팔도 빠진다.
하면 여기 쿠션 포함 가격이에요. 다 이- 그대로 구성 다 드려요.
이 구성 그대로예요?
네네.
진짜 싸다. 근데 이게 카드면 부가세 별도예요? 아니면 같은?
어, 이 나온 가격 그대로 결제돼요.
아, 그래요?
네.
음, 이것도, 이거 편한데.
난 얘가 마음에 든다.
그럼 니, 니 하고 싶은 거 해. 내 아무 말도 안 할게.
왜?
아니, 하고 싶은 거 해.
좋으시네요.
자꾸 저 마음대로 한다고 뭐라 해가지고.
근데 네. 가구는 여자 한- 좀 존중을 해주시면은 평화가 있답니다.
예, 예. 맞아요.
<laughs>
네 하고 싶은 거. 그럼 나는 이거 일단 나는 찜.
어, 다이 침대 포함해서, 아, 별도.
아, 얘네 얘네 플레인 가격.
어.
이게
세트예요? 네, 세트예요.
아, 아, 세트예요?
네, 포함이에요.
어, 어, 뭐 있다.
수납, 수납.
이거 백팔만 원이요?
네.
아, 그럼 아까 그게 훨씬 낫다.
훨씬 낫다.
근데 이거 고장나면 어떡하지?
어, 저희 연락 주세요.
아, 진짜요?
가서 다 해드려요.
음,
그러니까 그쪽으로 가는 배송길에 다 들려서 다 해드려요.
출장비는 얼마예요, 그러면?
큰 거 없어요.
없어요?
네.
일 년, 이 년 지나도요?
어, 저희 그냥 가서 해드려요. 저희 고객님들은 그냥 차, 그러니까 대신에 기간을 좀 주시면은 가는 길에 저희가 배송 전국으로 전국으로 다 다니니까 약속만 잡으면 돼요.
음, 오. 예, 예, 예. 아, 천천히. 아, 예, 예.
시간 약속만.
아, 유튜브 보고 보니까 여기 나와 있더라고요.
네.
서울에서 왔어요.
아, 잘 어울려요. 저희 아예 막 밑에 지역에서도 다 올라오세요.
저희 유튜브랑 인스타 보시고 그러면 거기서 기름값 드린 거보다 그냥 여기서 사는 게 벌써 백, 이백이 확 차이, 그러니까 총 견적에서 백, 이백이 확 차이 나버리니까 기름값이 안 아까워.
네. 의왕에는 몇 군데 갔는데 좀 그랬었는데, 그리고 여기 한 사 킬로미터 이래 가니까 더 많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, 그러니까 안 가봐도 될 것 같아요.
요 마, 맛있는 데 있어요? 맛집 같은 거?
만약에 제육볶음이랑 생선구이 좋아하시면은 좋아하세요?
네, 네, 다 좋아요.
호운이라고 여기는 맛있어요. 그러니까 지역 분들이 많이 가시고.
아, 로컬이다.
근데 웨이팅이 살짝 있어요.
아, 괜찮아요.
저희 다 똑같아요.
상당 감사합니다.
네네네. 감사합니다. 네, 아이고 좋은데 괜찮았어요. 여기 뭐 샤워하고.
왜? 또 왜?
어디를?
나,
우회전하세요.
너 햇반 그것도 이천 쌀로 만드는 거 알아?
아, 진짜?
약 삼 킬로미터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그럴걸? <laughs>
복숭아 직판장이다.
요 들러서 딱복항에서 할까?
어, 나 복숭아 이번에 딱 먹- 먹었는데.
음, 들어갔다 와보자. 딱 먹고 소화시킬 게 맞지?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우리 안내준 사람 인상 너무 좋더라.
맞아.
원래 여기 현지인 추천 맛집을 가야 한다고.
그치. 놓칠 뻔했어.
어, 와, 야, 전통집처럼 그렇다. 와.
와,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경로
맛있을 것 같아.
어.
안내를
하는 것 같아.
어, 다섯 시까지? 아, breakdown이다.
아, 그럼 우리 저기 갔다 올까?
어디? 아, 딱복? 이건 쌀 같은데? 응. 어.
어, 샀나 그래.
응, 어, 왜? 아니, 안 샀다, 아직.
지금 아직 이천이가.
어, 이천에 저기 맛집 추천 받았는데, 저 부, 부, breakdown이라 가지고.
아니, 가구 사러 가서 왜 맛집 가고 있는데?
왜 그러는데? 일단 목표는, 가구는 눈으로 이천 원, 이천 원 쌀, 쌀무로 왔지. 복숭아 직판장 내 태어나 처음 오는데?
나도.
안녕하세요. 딱복도 있어요? 이때. 상이 딱복 이건 얼마예요?
그거 사만 오천 원이요.
그 엄청, 엄청 좋아 보이는데?
와, 얘들도 엄청. 이쪽은 사만 오천 원.
박스 단위로 팔죠.
이건 얼마예요?
아, 맛, 맛보래.
와.
맛보는데 오천 원이에요?
아,
<laughs> 왜?
음, 너무 맛있다.
한 요거, 요거, 요거 한 개랑 요거 삼만 오천 원짜리 한 개 줘. 마, 맛있는 걸로 주세요. 뭐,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
크기 차이. 이거 가져가시면.
이, 삼만 오천 원 보냈어요. 아, 아, 여기 있다. 저 복숭아밭 처음 봐요.
아, 그래요?
네. 아, 와, 예, 예, 부다, 여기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 이제 밥 먹으러 한번 가봅시다. 와, 다 쌀이다.
와.
저희 임연수 세트 하나 주세요.
네, 임체 하나.
네네. 어, 어.
안 찍어.
잘 나온다.
궁채.
궁채?
나 궁채 엄청 좋아하는.
진짜?
반찬 더 먹어도 된대.
반찬 먹어야 되는데?
마늘 좀 맞는 것 같지?
어, 김치도 길게 이렇게 찢어놨어.
음,
근데 어느 게 밥그릇이고 국그릇이야?
둘 다 똑같아.
똑같은 건가?
어.
이걸 뜰까? 떠서 뺄까?
응.
줘봐. 아, 고소하다. 나 쌈 이빠이 싸 먹어야지.
나물에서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.
아, 진짜 이거 다 때려 부어가지고, 맞지? 이야, 딱 쌀을 보면서 쌀을 먹네.
<laughs> 그러네.
아니, 오픈하자마자 사람들 꽉 차네. 근데 주위에 뭐 이것저것도 없는데 어떻게 다 알고 찾아올까, 맞지? 아, 가구 보고 왔나?
가고 먹었나? 우리처럼?
동네 주민 같은데, 전부 다? 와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괜찮아요. 네네.
우와. 야, 밥 진짜 빛이 난다. 우와. 누룽지. 아, 이거 빼줘?
그 뼈 먹어?
안 먹어.
나 먹어.
아, 진짜? 이거는 먹어?
나 뼈 발라 먹어.
음.
생선 다 발라 먹어. 음.
살 많은데?
이거 먹어봐.
이거? 음, 음, 고소하다.
버리면 안 돼.
이 생선도 쌈 싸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 알아?
맞아.
딱 된, 쌈장에, 된장 해가지고. 음,
음. 음, 너무 맛있다.
음. 반찬도 다 비우고 갈 거야. 아, 고기도 진짜 부드럽다.
음.
야, 이거 삼만 삼천 원? 이거면 해자 아니야?
뼈도 먹어도 돼.
안 돼, 뻐먹으면 안 돼.
난 뼈도 먹어.
너 진짜 해자다, 해자. 해자 아니야, 해자?
응, 완전. 왜 이 뼈 안 먹어? 뼈 먹는 건데.
아니야. 이거 목 걸려.
먹지 마, 내가 먹어야지.
음. 음. 숯불 향이 난다. 야, 고기 양도 진짜 많다.
응.
아니, 가구 보러 왔다가 맛집 알고 가네.
그니까.
응, 응.
음. 근처 살면 올만하겠다, 그치?
어, 무조건.
생선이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?
우리 이런 집밥은 오랜만인 것 같다.
맨날 술만 <laughs> 먹고 다니다가.
그러니까 맨날 술만 먹고 오늘은 술 없이 아주.
음. 혼자 먹어.
난 이런 요즘 이렇게 찰 이르긴 밥이 좋아.
음.
옛날엔 꼬실꼬실한 거 좋아했는데.
음, 음. 난 떡밥 싫어하거든? 꼬슬밥 좋아하고.
응,
근데 이거는 찰진데 떡밥은 아니야.
응, 떡밥 아니고.
음, 음. 아, 나 옛날에 고기만 쌈 싸 먹었는데 생선에 쌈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. 아, 밥 너무 많이 먹으니까 아깝다. 조금씩 먹어. 아껴 먹어야지. 그게. 음. 도라지도 새콤하게 맛있어.
응.
잘 먹어.
어, 뭘 모르네. 이게 맛있어서 나보고 살 먹으라 그러는 거지.
아니, 아니, 이렇게, 이렇게 먹어.
아, 이게 맛있는 건데? 어, 이게 맛있는 거야.
아, 그래?
어. 이거 이렇게 같이 먹어봐.
음. 아니, 할머니 고등어 머리 좋아한다고 자식들 살 준다고 그, 그런 말 있잖아. 소풍 가는데 어른들 고등어 머리만 싸줬다고.
응.
야, 상추 이거 보들보들하네.
나 아까 한 숟가락 먹었잖아. 뭐해?
이것도 커. 빠, 빠, 반반쌈.
그렇게 먹으면 맛있어?
응. 응, 응. <clears throat> 아, 배불러. 후식처럼 이제 먹으면 되겠지. 음, 잘 불었겠지, 이제? 음. 올려 먹을 게 너무 많다.
응?
올려 먹을 게 너무 많아. 나 원래 누룽지 별로 많이 안 좋아해서 국, 물 많이 안 넣거든.
아, 나도 물 좀만 부어 먹을 걸. 밥이 안,
이게 맞는 것 같은데?
이게?
음. 난 색깔이 너무 진하네.
와, 잘 먹다.
난 정말 한국에서 태어나길 너무 잘한 것 같아.
와, 아까 밥이 좀 모자래 보였거든? 와, 배부르다. 안 뜨겁다.
입 데인다.
아, 차들이 왜, 왜, 왜 이리 많아졌어? 지금 웨이팅도 하고 있고 막. 하여튼 저희는 잘 먹고 갑니다.